헝가리의 삼색기, 이 삼색기 그랑프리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. 오스트리아는 정확히는 삼색은 아니고 이색이었지만 가로 세로 가로 세로 가로 세로 이렇게 계속 갑니다. 전반기 마지막 그랑프리 삼 주 동안 쉽니다. 저에게는 정말 소중한 시간이 될 것 같은데요. 더블헤더 자꾸 하느라 힘들어 죽겠는데 F1 팀들도 힘들죠. 휴가를 줍니다. 쉬어야 돼요. 강제로 쉽니다. 의무로 쉬기 때문에 그 전에 마지막 그랑프리, 뭔가 전환점이 될 수 있는 이벤트, 이 경기도 전환점이 되고 후반기 첫 경기 벨기에 그랑프리도 전환점이 되겠죠. 긴 얘기가 필요 없죠. 지난주와 동일합니다. 피원, 피투, 피쓰리 qualifying 레이스 시작 시간이 똑같아요. 저의 방송 십오 분 전에 시작하는 거 똑같고요. 챔피언십 선두 레드불 강세를 지속할 수 있을지, 페라리의 반격, 사인스의 폼을 보면 반격할 만하고요. 르클레의 경우도 본인 실수라는 거는 사실 본인이 극복하기만 한다면 더 좋아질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. 헝가리 그랑프리의 최강자 해밀턴 시즌 첫 승 도전, 어라 데자뷰가 보인다. 이 여태까지의 데이터의 흐름상 메르세데스가 첫 승을 노려볼 만한 곳입니다. 지난주에 이 얘기 했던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. 헝가리 그랑프리 최강자 해밀턴의 시즌 첫 승 도전이 되겠는데, 이번에는 차는 메르세데스에 좋지 않지만 그래도 해밀턴이 강하니까 기대를 해봅니다. 하스의 업그레이드를 십삼 라운드 올 때까지 기다렸네. 네, 이제 왔습니다. 드디어 하스의 업그레이드 좋아야 할 텐데 막상 업그레이드 했더니 꽝이면 어떡해요. 기다리고 기다렸던 업그레이드가 잘 되기를 기다려봅니다. 헝가리 그랑프리의 무대가 되는 헝가로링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서킷이 별명이 몇 가지가 있어요. 미키마우스 서킷, 대형 카트 트랙, 작고 아기자기하다라는 이름을 담고 있죠. 상설 전용 서킷 중 트랙 에볼루션의 영향이 가장 큰 서킷입니다. 큐원의 첫 번째 주행과 두 번째 주행에도 막 랩 타임 일 초씩 차이 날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상설 전용 서킷 중에서는 가장 트랙 에볼루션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practice 원 때의 순위와 qualifying 때의 순위가 가장 많이 다른 곳이기도 합니다. qualifying 때도 큐원과 큐쓰리의 순위가 완전히 다를 수 있어요. top 텐이. 다이나믹한 높이 변화. 높이 변화도 많은데 코너가 짧다? 그게 다 블라인드 코너란 얘기죠. 사고 위험이 높나요? 라고 물어보시면 네, 높습니다. 일 번 코너, 이 번 코너 빼고 추월 포인트라고 할 만한 데는 없죠. 추월이 성공하면 드라이버가 잘한 겁니다. 첫 승도 많이 나오고요. 의외의 결과 많이 나오고요. 이상한 장면도 많이 나옵니다. 의외의 qualifying 결과도 많이 나옵니다. 레이스 결과 당연히 의외의 결과 많이 나오고요. 이천이십일 년만 봐도 그런데 사실 그 전에도 이상한 결과들이 많이 있었어요. 그랑프리 주말 불안한 날씨와 wet qualifying 가능성. 토요일 오후 강우 확률이 제일 높았었어요. 이걸 작성하는 동안. 근데 이런 일기예보는 뭐 막상 가면 또 바뀌니까 구름 끼고 비 올 것 같은데, 이 헝가로링은 비가 오면 영향이 굉장히 커요. 배수가 잘 된다라고 보기도 어렵고요. 물이 고이지는 않는데 여기저기 흘러요. 강이 아주 많이 생깁니다. 물론 고이는 데가 있는 것도 사실이고 심각한 변수가 생깁니다. 그러다가 비가 그치잖아요. 이 뜨거운 트랙 특성 때문에 빨리 말라요. 그러면 wet 타이어에서 드라이 타이어로 가는 그 대혼란의 시기를 또 겪어야 되잖아요. 난리도 아닙니다, 여기. 그래서 주말 불안한 날씨가 <laughs> 과연 어떤 영향을 줄지. 대괄호 질문 대괄호 닫고 이렇게 말머리를 꼭 달고 채팅창에 질문을 주셔야 쳐서 제가 답변을 드릴 거고요.